그렇게 지겹게 보더니 장마가 딱 끝나고 해가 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러셨는지 모르겠는데 글쎄 햇빛이 없고 계속 비만 온다면 어찌 될까요? 이 세상에. <laughs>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모두 있는 그 자리, 계시는 그 자리에서 진짜 태양 같은 그런, 어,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요즘 현대인들은 아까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진짜 불안이 많아요. 불안한 요소가 되게 많아요. 그죠? 근데 어, 이제 이 분은 특히 지위, 그 신분에서 오는 불안을 이제 이 책에다가 다섯 가지로 그 원인을 요약을 해서 쓰셨고 또 다섯 가지로 해법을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어, 읽으면서 저는 되게 공감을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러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이분은 이제 스위스에서 태어나셔갖고 지금은 런던에서 산대요. 근데 어, 역사학, 또 무슨 철학, 문학 다 이렇게 아우르는 분이더라고요. 근데 이 책을 보니까 심리학까지도, 어, 심리학까지도 했, 했는 것 같은 그런 아주 사람 그 묘사를 잘 했더라고요. 그런 걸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이제, 음, 처음 보면요. 어, 이제 그 신분이란 그 지위라는 정의를, 어, 이분은 그렇게 내렸더라고요. 세상의 눈으로 본 사람의 가치나 중요성을 가리킨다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laughs> 내가 가치를 매기는 게 지위가 아니고 세상이 나를, 예, 그렇게 본 그 가치와 중요성을 가리킨대요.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높은 지위는 즐거운 결과를 낳는다고. 예. 예, 높은, 예, 높은 지위는 즐거운 결과를 낳는다. 맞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높은 지위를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으로 꼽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어, 흔히 속물, 속물근성이 있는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이 되는데요. 예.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그 신분으로 인한 그런 불안, 불안을 보면요. 사회에서 제시한 성공의 이상에 부응하지 못할 위험에 처했으며 그 결과 존엄을 잃고 존중을 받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걱정. 현재 사회 사다리에서 너무 낮은 단을 차지하고 있거나, 음, 현재보다 낮은 단으로 떨어질 것 같다는 그런 걱정, 이런 그런 그런 걱정들이 예, 이렇게 생활에 광범위하게 펴, 퍼져 있으면서 그게 이제 또 마비가 될 수 있고 이러면서 불안이, 불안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어, 또 이제 그 불안은 그러면 어디에서 오는가 봤더니, 음, 그 저기 팔 조 그 중간 좀 보면 불황이나, 예, 요즘 불황의 시대잖아요. 이런 불황, 그리고 이제 실업, 그리고 승진, 퇴직, 이런 업계 동료와 나누는 대화, 성공을 거둔 걸출한 친구에 관한 신문 기사 등으로 유발된다고 하더라고요.
딱 맞춰야지.
근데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예, 아, 그러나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느냐가 아니라, 예, 우리, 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그, 그, 저기 판단을 내리는 거, 그거를 느끼면서 그, 또 그게 이제 내 자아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불안을 느낀다고 하는데, 어, 예의적인 사람들, 여기서는 이제 뭐 예수, 소크라테스를 예를 들었더라고요. 근데 예의적인 이런 사람들은, 어, 세상에 자신을 존중한다는 사실을 스스로 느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는데, 보통 지금 현대 사람들은, 어, 그렇지 못하니까 자꾸 이렇게 옆에서 하는 그런 소리들을 듣고서 나를 판단한다는 거죠. 내가 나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예, 그래서 불안하다는 얘기고요. 예, 그래서 지위는 우리의 성취에 달려있다라고. 그래서 우리는 어리석거나 자기 자신을 잘 몰라 실패할 수도 있고, 또 거시경제나 다른 사람들의 적이 때문에 실패할 수도 있는데, 이 실패에서 굴욕감이 생기고, 이것은 우리가 세상에 우리의 가치를 납득시키지 못했다고, 예, 못했고, 따라서 성공한 사람들을 쓸쓸하게 바라보며 우리 자신을 부끄러워할 처지에 놓였다는 괴로운 인식에서 나온다라고, 어, 이제 표현을 재밌게 해놓은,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지위로 인한 불안은 비통한 마음을 낳는다. 그리고 지위에 대한 갈망은 다른 모든 욕구와 마찬가지로 쓸모가 있다. 맞잖아요. 그 나를 점점 더 이렇게 발전시키는 그런 것으로는 쓸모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지나치게 되면은 이것도 불안, 불안의 요소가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 원인을 다섯 가지로 했는데, 첫 번째가 사랑의 결핍, 사랑 결핍이라고, 어, 첫 번째 나왔는데, 이제 이게 제가 할 단원이에요. 근데 이제 맨 처음에 여기 보면 우리가 현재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일 수도 있다는 느낌, 우리가 동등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나은 모습을 보일 때 받는 그 느낌, 이것이야말로 불안의 원인이다라고 했는데, 진짜 딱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잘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음, 그러니까 이제 아니, 너무 많은 차이를 보이는 그런 사람들하고는 우린 대체적으로 비교 안 하잖아요. 그죠? 음, 무슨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라든가 무슨 우리나라 무슨 대통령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하고는 비교를 안, 하, 안 하는데, 어, 보면은 왜 비교의 잣대로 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흔히 동창회 나가면, 예, 제일 <laughs> 다 뭐 나이도 비슷하고 이렇게, 어, 학력도 비슷하고 한데, 어, 걔는 이렇게 쏙, 어, 우리 신분이 높다고 생각할 때 <clears throat> 우리는 많은 불안을 느끼고, 예, 그런다는 건데, <clears throat> 음.
물 좀, 물 좀 하나.
네. 어떤 동기 때문에 높은 지위를 구하려고 달려드는가? 아, 제 목이 왜 이럴까요? 돈, 명성, 영향력은 그 자체로 목적이라기보다는 사랑의 상징으로서, 그리고 사랑을 얻을 수 있는 수단으로서 더 중요, 중시되는 것인지도 모른다라고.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이 부분에서 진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결론은 어, 누가 우리에게 사랑을 기울이면, 예, 관심을 누가 우리한테 쓰면은 음, 기쁘잖아요. 특히 어린애들 보면 걔네들은 하나도 무슨 욕심도 없고, 예, 그렇잖아요. 그냥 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한테 관심을 기울여주니까 그렇게 행복하고 뭐 질투 낼 느낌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누구하고 비교하고 하는 것도 모르고, 예, 그러는데, 예, 그런 것들이 어, 이제 이런 그 여러 이 신분에서 보면은 그런 신분을 얻기 얻는 그 자체가 이런 남들한테 관심을 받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어, 편안함을 느끼는데 돈과 명성을 얻으려고 하는 것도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인 이유만이 아니라 돈을 모으는 과정에서 파생되는 존경을 구하는 까닭, 어, 존경을 추구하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부를 통해 자연스럽게 세상의 관심을 끌어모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지위를 얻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거기에서 오는 불안함, 예, 불안하다는 거고. 그래서 사랑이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존재에 민감하게 반응은, 반응하는 것이래요. 사랑이. 사랑의 정의를 또 한 번 느꼈는데요. 그러니까, 어, 다른 사람의 존재에, 한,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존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래요. 이게 어디에 나왔냐면요. 십오 쪽, 예, 끝에 줄이에요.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존재에 민감하게 반응은, 반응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정의를 내려줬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다른 사람들의 관심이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날 때부터 자신의 가치에 확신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괴로워할 운명을 타고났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요거는 조금 보면 우리 전번에 배운 책을 보면요. 어, 어렸을 때는 자신감과 자존감을 다 갖고 태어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어렸을 때, 애기였을 때는 누구나 다 관심을 갖고 좋아해주고 하니까, 어, 그게 진짜 자신감도 있고 자존감도 있고 한데, 이제, 어, 초등학교나 이렇게 들어가면 선생님부터나 또 이웃 사람들부터 이렇게 비교를 한다는 거죠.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해갖고 그 애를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제 자신감이 자꾸 떨어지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한다고 그랬는데, 이 책에서는 이분은 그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날 때부터 자신의 가치 확신을 갖지 못하고 태어났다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요거는 조금 저는 다른 그런 부정적인, 아, 가, 예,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어, 다른 사람이 우리를 바라보는 방식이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우리를 바라보는 방식 거기에 따라가면 안 되는데 우리는 흔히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를 바라보는 방식을 결정하기 때문인데, 예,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느낌은 함께 사는 사람들의 판단에 좌우된다. 이상적인 세계에서라면, 예, 이상적인 세계가 나오네요. 예, 이렇게 남들의 반응에 좌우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예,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너무 소중한 존재라고 <laughs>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는 태어난 순간부터 진짜 한 사람뿐이에요. 독특한 한 사람. 예, 특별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간 음, 남하고 다른 독특한, 예, 자신의 주체성을 가지고, 예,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렇게, 어, 트-, 그렇게 중요한 소중한 그런 사람들인데 자꾸 이렇게 남의 말에, 예, 그 평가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이렇게 휩쓸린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래서 불안하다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먼저 책 배운 거하고 이렇게 이, 이어지더라고요, 내용이. 그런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예, 무시를 당하든 주목을 받든 칭찬을 받든 조롱을 당하든 등등 우리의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상처받지 않을 것이지만, 예, 현실에서 우리는 나라는 사람에 대해 아주 다양한 의견을 가지고 있다. 예, 나 자신에 대해 잘 모르고 남의 의견에 잘 따른다는 거. 예, 이거는 이제, 어, 다들 우리들은 또 성숙한 또 성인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남의 판단은 어, 어쨌든간 어, 나는 나의 길을 가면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예, 다, 다들 그러고 계시리라 생각이 돼요. 음, 그래서, 어, 그래서 무, 무시를 당하면 또 재밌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무시를 당하면 따리를 틀고 있던 자신에 대한 부정적 평가가 고개를 들고, 고개를 쳐들고, 예, 또 남이 치-, 남이 칭찬을 하면, 내 칭찬을 하면 또 그새 또 그 내 감정이 바뀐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남의 말에 너무 좌지우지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줏대가 없다는 거죠. <laughs> 예. 그래서 우리의 에고나 자아상은 바람이 새는 풍선과 같아서 늘 외부의 사랑이라는 헬륨을 집어넣어 주어야 하고, 예, 무시라는 아주 작은 바늘에 취약하게 짝이 없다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그래서 예, 남의 애정 덕분에 우리 자신을 견디고 사는 것과 같다라고. 예. 예, 근데 이, 이렇게 살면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예. 그래서 즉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자신의 인격을 신뢰할 수 없고 그 인격을 따라 살 수도 없다. 이렇게 사랑, 즉 나에 대한 관심은 중요하고 이런 관심을 받지 못했을 때는 불안에 떤다. 그러면서 이제 요즘은, 어, 요즘은 진짜 경제적인 거, 돈이 있으면 아, 저 사람은 성공했고 뭐 그런 이제 돈이 부의 그런, 어, 신분의 기준이 된 그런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그렇다 할지라도, 예, 어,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laughs> 나만의 길을 가야 되겠다. <laughs> 예, 그, 이, 이제 그런 돈을 갖고 이렇게 사람을 판단하다 보니까, 예, 이제 돈이 없는, 어, 돈이 없는 사람들은 이제 뭐 게으르고 뭐 실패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예, 그러니까, 어, 이렇게 그런데 집착하지 마-, 말고, 예, 어, 예. 그래서 이제 많은 그런, 어, 책을 쓰신 분들은, 어, 그런 자신감 길러주는 거라든가 그런 걸 많이 쓰셨잖아요. 근데도, 어, 근데도 우리는 그걸 믿지 못해요. 내가 소중하다. 아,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막, 어, 이러, 이러, 그런 거를 들을 때뿐이라는 거죠. 들을 때뿐. 그리고 또 듣고 나면은 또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하면 또 거기에 휩쓸려 갖고, 아, 나는 보잘것없나? 어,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을 자꾸 하는데, 그런 데서 자꾸 불안을, 어, 불안을 만들고 이렇게 한다는 거고, 이제 여기, 여기서도 이제 이상적인 세계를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어, 성인들, 예, 사대 성인 말고도 아까 저기, 아까 누구 말씀하셨죠? 어, 그 윤여관 씨, <laughs> 예, 이런 사람들 보면은, 아, 주위에서 뭐라고 해도 휩쓸리지 않았잖아요. 그런 사람은 절대 불안할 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들도 이제, 예, 어, 그런 나만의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어, 또 이제 여기 예를 들어봤는데요. 예, 그래서 아까 이제 비교라는 잣대를 만들어서 우리를 남과 자꾸 비교하려고 하는데, 음, 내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은 나와 <laughs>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자꾸 확인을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를 하고, 비교로 끝나는 것뿐이 아니고 질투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비교하고 질투하고 하니까 자꾸 내가, 음, 남보다 조금 난 것 같으면 아, 막 이러고 <laughs> 또 조금 못한 것 같으면 자꾸 주눅 들고 이런다는 건데, 그 이제 그, 어, 잣, 그 잣대가 요즘은 이제 돈이고, 어, 이런 현상들은 우리를 하여금 더욱더 불안을 하게, 불안하게 한다. 근데 중세 이전에, 예, 예, 여기 중세 이전에 이제, 예, 그러한 중요한 잣대였던 신분은 절대로 넘어설 수 없는 벽이기에 희망조차, 아, 가지지 않고 현실과 타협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음, 흑인들의 그 카스트 제도라든가 또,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또, 어, 우리 또 조선시대에 또 그런 마님과 하녀 이런 그런 신분들은 절대로 올라설 수가 없기 때문에 아예 쳐다도 보지도 않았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내가 하인이면은 그 하인 거기에서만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이제 그게 아니고 돈으로 갖다가 하기 때문에 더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 내가 저, 음, 저만큼 훌륭하게 될 수 있는데 거기까지 못 갔다는 그런 현실에 대해, 현실에서 오는 그런 좌절감들, 이런 것 때문에, 어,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더 요즘 세-, 현실은 더 불안하다는 거를 이제 여기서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돈은 우리가 현재 모습과 달라질 수 있는데도 실제로는 달라지지 않, 못하는 데서 예, 끊임없는 불안을 제공하는 요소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결론은 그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돈으로, 그러니까 이 지금 현실은 돈으로 그런, 그런, 어, 자꾸 뭐 실패한 사람, 성공한 사람 이렇게 자꾸 재는데 우리, 우리만이라도, <laughs> 우리만이라도 그런 것에서 벗어나가고 여기서 이제 이상적인 세계, 그런 이상적인 사람들을 말했잖아요. 예수라든가 또 소크라테스라든가, 네, 그런 사람들 말했는데 우리가 거, 그분들하고 버금가지는 못할지라도, 어, 나만의 정체성을 가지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남의 판단에 귀 기울이지 말고 그렇게 의젓하게 그렇게 나아간다면, 어, 그런 불안의 요소는, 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여기까지 마치고요. 아, 예, 여기 이제, 아, 여기 그림이 있더라고요. 맨 끝에 보면, 아, 아, 아니구나. 그림은 내, 제게 아니네.
딴 책에서.
<laughs> 아, 예, 예, 예. 이십삼 쪽 보면 그런 무시의 결과 있잖아요. 너는 실패자다. 다른 사람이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 나는 망신거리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 너는 중요하지 않은 존재다라고 했을 때는 나는 이름 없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남의, 남, 남을 판단하지도 말아야 하고 평가하지도 말아야 하고 그리고 또 남이 뭐라고 하든지 나는 그냥 떳떳하게 나의 길만 가면 된다는 거죠. <laughs> 예, 저는 그냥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예, 두 번째가 기대인가요?